아멘. 따라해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필요로 하실 때. 할렐루야. 오늘 이 우리가 읽은 본문의 상황은 예수님의 삼 년여 전도사역, 우리가 공생애라고 부르지요. 마지막 주간에 이른 때 일어났던 일들입니다. 세상에 오신 뜻대로 인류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로 죽으실 때가 다가왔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비롯한 일행들과 여리고를 지나서 점점 예루살렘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제 저 감람산만 넘으면 눈앞에 예루살렘 도성이 쫙 펼쳐질 것입니다. 그 언덕 아래쪽으로 마을이 두 개가 있는데, 먼저는 베다니가 있고, 베다니, 베다니는 늘 예수님께서 잘 머무르시던 곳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면 맞은편에 벳바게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그동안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죠. 수많은 기적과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의 권세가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귀신들이 쫓겨나가고 병든 자들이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이러한 일들. 그러다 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안 그래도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벳새다 들녘에서 나타내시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깜짝 놀랐어요. 야, 저분이야말로 우리가 그동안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메시아구나. 그분을 왕으로 삼자. 그래서 예수님을 잡아가지고 억지로 왕으로 세우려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 사실이 요한복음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나오죠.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누가 뭐래도 예수님이야말로 과거 다윗과 솔로몬 왕국 시대를 재건할 메시아임이 분명한 거예요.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가까이 갈수록 점점 마음이 들뜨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이 삼 년 이상 예수님을 모시고 충성해 왔어요. 이제 그 결실을 거둘 때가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왕으로서 저 로마 제국을 물리치고 이스라엘 국가를 회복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점점 그 마음속에 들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왕으로 등극하시면 자신들도 한 자리씩 차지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소망이 생겼습니다. 안 그래도 제자들 사이에는 누가 큰 자냐? 누가 예핵관이냐? 예핵관이 뭐예요? 예? 예수님 핵심 관계자 아니에요. 예핵관. 서로 그런 다툼이 일어나고 있었고 지금도 서로 견제하면서 신경이 곤두서 있는 거예요. 충성 경쟁이 벌어지고 있단 말입니다. 지금까지는 예수님이 자신이 메시아임을 드러내지 않고 마지막 사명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어디 가서 그런 얘기 하지 마라. 입 다물고 조용히 있어라. 늘 사람들을 이렇게 눌러왔던 예수님의 삶이셨습니다. 그리고 오직 제자들의 교육에 힘써 오셨던 예수님. 이제는 때가 이르렀어요. 메시아로서 공개적으로 사람들 앞에 당신이 왕이 되심을, 진정한 왕이심을 선포하는 그러한 승리의 예루살렘 입성을 하시겠다고 결심을 굳히셨습니다. 앞으로의 일이 어떻게 진행될지 긴장이 되죠. 또 제자들은 엄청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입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명령이라면 뭐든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무장하라면 칼을 준비할 것이고, 사람들을 동원하라 그러면 뛰쳐나갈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하시고 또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에 어떠한 순종을 하고 있는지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어떠한 교훈을 받아야 될 것인가를 생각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제자들이 순종했습니다.
본문 일 절 이 절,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전쟁에서 승리하고 개선하는 왕이나 장군들이 입성할 때는 당당하게 말을 타고 공식 입성 행사를 거창하게 하는 것이 관례인 거예요. 이제 예수님도 당당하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즉위식을 가지시려면 상식적으로 우선 멋진 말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 두 사람을 맞은편 마을 베다니로 보내서 한 번도 사람이 타본 적이 없는 나귀 새끼를 풀어 끌고 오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응? 무슨 말씀일까? 또 게다가 누구한테 얘기하지 말고 뭐 누구한테 뭐 양해를 구하는 것도 없이 무조건 끌고 오라는데 제자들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니, 뭐 보증금도 주는 것도 아닌데 무조건 끌고 오라, 오라 하시면 이때가 어느 때인데 그게 통할까? 아무리 능력 많으신 예수님이지만 주가 쓰시겠다 이렇게 말만 하면 통할까? 그런다고 순순히 주인이 나귀를 내줄까? 또 어떤 제자들은 아니, 예수님이 이제 입성하시는데 이왕이면 폼나게 이 백마를 탁 타실 것이지, 아, 모양 빠지게 나귀 새끼라니, 이건, 이건 아닌 듯 싶네. 그런 생각들을 아마 했을 거예요. 이들의 마음은 예수님께서 이미 다 알아차리셨습니다. 다시 말씀하시죠. 삼 절 보니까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만약 그 주인이 왜 이러냐고 물으면 그저 주가 쓰시겠다고만 대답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귀를 보낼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안 되죠. 여기에 대해서 새번역 성경은 뭐라고 했냐면 어느 누가 왜 이러는 거요 하고 물으면 주님께서 쓰시려고 하십니다. 쓰시고 나면 지체 없이 이리로 돌려보내실 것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이것이 상당히 합리적인 번역입니다. 공동번역도 같은 맥락으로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 때만 사용하셨으므로 저녁 때는 예수님이 베다니로 다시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는 주인에게 돌려보냈을 것입니다. 실제로 가면 나귀랑 나귀 새끼가 있을까? 예수님이 가보지도 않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 아닐까요? 주인이 순순히 내줄까? 여러 의문이 들긴 했지만 제자들은 주님의 명령에 무조건 순종하면서 토를 달지 않고 벳바게로 갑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이 절 평행 구 절을 보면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대로 만난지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과연 예수님의 말씀대로 나귀와 새끼 나귀가 거기 묶여져 있는 것입니다. 어, 정말 맞네. 제자들은 서둘러 나귀 새끼를 풉니다. 따라합니다. 나귀 주인이 순종했습니다. 사 절 오 절 있습니다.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본문에 등장하는 나귀의 주인이 누구인지는 명확하게 나오지는 않습니다만 낯선 사람들이 와서 나귀를 푸는 것을 보자 당연히 소리쳤을 것입니다. 제지했을 거예요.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보니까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나귀 주인이 의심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대답은 예수님이 시키신 대로 간단합니다. 주께서 쓰시겠다. 주님이 필요하시답니다. 그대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일 장 육 절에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데 이에 허락하는지라. 예수님 말씀대로 과연 그 나귀 주인이 그대로 허락하는 거예요. 토를 달지 않고 허락합니다. 옥신각신, 누군데, 너 주인이 누군데? 이런 얘기도 없이 바로 허락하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예수님께서 당신을 스스로 주라고 사용하셨습니다. 원어로 퀴리오스. 이 말은 주인, 지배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요. 사실 예수님께서 당신을 가리켜 주라고 표현한 것은 이 사건이 유일합니다.
세상의 주인으로 불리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 어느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권위와 당당한 권세가 있는 말이었단 말입니다. 내가 진정한 나귀 새끼의 주인이며 더 나아가 너희들의 참된 주인이며 이 세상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귀 임자가 제자들이 그에게 주가 쓰시겠다 이렇게 얘기할 때에 당연한 것처럼 순순히 내어준 것은 아마도 생각해 보건대 과거 예수님께서 여러 번 베다니에 머물렀을 때에 예수님에 대한 소문과 그 이적을 이들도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 저분이 우리의 메시아 주님이 되실 것이다 이렇게 인정하고 그렇게 불러왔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주님이시라면 자신들은 당연히 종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당신의 종이란 말입니다. 어쨌든 나귀 주인의 입장에서 보면 좀 당황스러운 요구였을 것이고 허락한다는 것이 그리 쉽지만은 않았을 것이지만 내색하지 않고 그대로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예수님께서 나와 내 소유물에 대해서 소유권을 주장하신다면 시험 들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시험에 든다면 우리의 고백은 거짓 고백이 됩니다. 헛된 고백이란 말입니다. 말은 주님, 말은 우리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면서 정작 예수님께서 감동 주시며 예수님께서 이것저것을 요구하실 때에 우리가 거부하고 주저한다면 예수님은 우리의 진정한 주인이 되지 못하신단 말입니다. 만약에 우스갯소리로 진도야 너 적금 깨워라. 예수님께서 기도 가운데 감동을 주시면서 말씀하는 거예요. 이거 일에 필요해. 야, 시간 좀 내서 전도 좀 해. 누구 찾아가 봐. 시간 좀 내서 내일 좀 해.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신다면 우리 성도님들은 아니지만 다른 교회 성도들은 이렇게 대답한다고 그래요. 아, 됐거든요. 나는 복 주시는 예수님이 좋지 내 것 달라는 주님은 싫거든요. 됐거든요. 여러분, 과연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십니까? 우리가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이 정말 진실된 고백이십니까? 따라합니다. 그건 꼭 내 말 같다. 오늘 저 목사가 또 다니어서 나를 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주가 쓰시겠다는 말은 우리의 성도들의, 우리들의 소유 개념을 바꿔야 된다는 주님의 요구인 거예요. 지금 우리가 가진 것이 진짜 우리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소유를 맡아서 잠시 관리하고 있는 청지기에 불과한 거예요. 진짜 주인이 오셔서 지금 써야 되니 달라 하실 때에 우리의 곳간 열쇠를 내어드리는 것이 청지기의 사명 아니겠습니까? 청지기의 마땅한 태도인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재물, 건강, 우리가 가진 시간, 우리가 가진 달란트, 그것은 우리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닌 거예요. 나 잘나라고 주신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주님이 필요로 할 때 사용돼야 할 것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언제든 주님께서 가져오라고 하실 때에 내어드릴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내 것이라고 고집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헌신입니다. 주님이 원하실 때 기꺼이 주님을 위해 내어놓으면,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주님은 우리 인생을 오히려 더 영광스럽게 만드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십시오. 틀림없으신 예수님이시지만 만약 이 나귀 주인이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소리 마시라고, 누굴 바보로 하냐고 거부했다면 일이 많이 틀어졌겠죠. 나귀 주인처럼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나귀도 순종했습니다. 칠 절 있습니다. 나귀 새끼를 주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아멘. 예수님의 제자나 나귀 주인보다 제일 어쩌면 황당한 처지에 있는 것이 이 새끼 나귀입니다. 이 나귀는 사람이 한 번도 타보지 않은 어리고 연약한 나귀예요.
만약 이 나귀가 생각하고 표현할 줄 안다면, 말할 줄 안다면 이렇게 불평했을 것입니다. 아이고 예수님, 나는 한 번도 아직 짐을 메어본 적도 없고요, 사람을 태워본 적도 없습니다. 경험 많은 우리 엄마 나귀를 타시면 좋을 텐데 왜 굳이 접니까? 하소연하면서 이렇게 싫어하지 않겠습니까? 굳이 타서요, 타셔야만 한다면 그러면 저를 그냥 끌고 가시다가 예루살렘 문 통과할 때 그때 조금만 타시면 어떨까요? 제가 좀 미숙합니다. 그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길들여지지도 않았고 경험도 없는 어린 나귀라 또 당연히 날뛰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 어린 나귀는 자신의 등에 첫 손님으로 예수님을 태웁니다. 나귀가 예수님을 태우니까 예수님을 환영하는 이들이 깔아놓은 종려나무 가지와 벗어놓은 겉옷을 밟고 걷게 되었습니다. 왕에 대한 최고의 예우는 자기의 겉옷을 벗어서 가시는 그 길에 깔아놓는 것입니다. 개개인에 있어서 겉옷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재산 목록 일 호지요. 만약 예수께서 오늘 이 자리를 걸어 나가신다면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것들, 재산 목록 일 호를 예수님 앞에 꺼내어 밟고 가실 수 있도록 하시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라고 외치는 인파 속을 걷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위치에 이 나귀가 있었습니까? 이 나귀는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등에 태우고 수많은 이들의 환호성 아래 당당하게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영광스러운 나귀가 되었습니다. 자랑스러운 나귀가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나귀 새끼처럼 어디엔가 매여 있던, 묶여있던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마귀에게 죄의 사슬에 묶여있던 자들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대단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볼품없고 초라한 이 새끼 나귀와 같은 우리를 먼저 부르시고 죄의 사슬을 풀어주시고 주님께서 쓰신 삶으로 변화시켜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모저모로 주님께 쓰임받는 것은 참으로 행복한 일입니다. 참으로 즐거운 일이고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주님께 쓰임받는 순간부터 우리의 삶은 자랑스럽고 즐겁고 복된 영광의 길이요 승리의 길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 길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오늘 이 사건을 통해 스가랴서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지요. 예수님의 말씀과 삶은 결코 즉흥적인 것이 아닙니다. 다 구약 성서의 예언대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하나도 성경 말씀이 어긋난 것이 없습니다. 스가랴서 구 장 구 절 읽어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예수님은 로마 제국을 물리치시고 백성들을 해방시킬 정치적 왕이 아니십니다. 오히려 자신을 산제물로 드려 하나님과 사람들을 화목하게 하시려는 평화의 왕이심을 나타내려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겸손하게 나귀를 타시려 했습니다. 사람들이 더 우러러보는 백마를 탄 승리자가 아니라 볼품없는 새끼 나귀를 타신 겸손한 예수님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참빛누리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명 다할 때까지 이 제자들, 나귀 주인들, 또 새끼 나귀가 그랬듯이 내가 좀 써야겠다 요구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시면서 또 겸손하게 나귀를 타셨던 예수님을 본받아 항상 겸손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이후 우리는 우리 주님의 십자가만 자랑하면서 내 모든 것 다 드려도 부족함만 느끼는 헌신의 삶을 살아가면서 이웃들에게 우리 주님의 크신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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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은혜를 진실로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명령하셨을 때에 제자들이 순종했고 주님께서 원하실 때에 나귀 주인이 순종했고 나귀조차도 순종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나의 진정한 주인이 누구이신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그 고백대로 헌신하며 주님이 원하시는 것 온전히 내어드리는 선한 청지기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우리의 심비에 아로새겨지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변화되어가는 참된 헌신자들이, 예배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